자, 요거 계속 이어가 볼게요. 첫 문장부터 다시 한번 좀 볼게요. 기술적인 혁신들 때문에, 덕분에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경험될 수 있고 이전보다 더 많은 시간 동안 경험될 수 있는데 이 mass availability, 대중의 이용 가능성은 has given, 주었습니다. 개개인들이 간접 목적어거든요.
네.
개개인들에게 여기 unheard of control 하면요. 들어보지 못한 통제를 주었습니다. unheard of는 막대기로 연결되어 있는 형용사예요. 뭐에 대한 통제냐면 그들 자신의 sound environment는 음향 환경이에요. 선생님이 오늘 카센터에 가서 그 최신 오디오 차에서 들을 수 있는 거, 지금은 씨디 여섯 개 바꿀 수 있는 건데 이제 스트리밍까지 가능한 거 있잖아. 와이파이 연결해서 차에다가 그냥 바로 유튜브라든지 들을 수 있는 거 딱 했는데 백이십만 원이더라고.
어,
씨디키 있고 유에스비 꽂을 수 있고 엠피쓰리 다운받을 수 있고 와이파이까지 연결되는 거야. 할까 말까?
해야죠.
해야셨어요.
왜 왜?
괜찮.
핸드폰으로 들으면
장기적으로 보면 장기적으로 보면
아, 장기적으로 보면. 그래서 또 한 가지 옵션은 블루투스 스피커를 다는 거야. 백칠십만 원이야.
어우.
어,
차가 뭐냐에 따라 다르죠.
아니, 그거는 중요치 않아. 음향 설치할 때 스피커가 너무 비싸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항상 남학생들의 꿈, 남자들의 꿈은 멋진 차를 가져다니는 거잖아. 근데 차도 중요하지만 음향이 진짜 중요해. 살살 녹지, 음에. 선생님 타던 차는 준모가 예약해놨어요. 어, 준모 대학 서연고 가면 선생님이 중고차 바로 선생님 거 주고
어,
오,
어, 새 차 뽑을게요. 운전면허증만 따오면.
정말 좋은데?
네.
어. 자, 그들 자신의 음향 환경에 대한 통제겠죠, 그죠? 이 통제라는 말은 선택이야. 자기가 원하는 거를 선택할 수 있는 거. 뭐가 줬다고요? Mass availability. 반드시 외워야 돼요. 대중 이용 가능성. 근데 여기 however 나왔다. 주어가
역적.
역접이에요, 역접. It has also confronted them. 이 대중 이용 가능성이라고 하는 거, it이 가르치는 게 얘란 말이야. 대중 이용 가능성은 또한 has confronted, 맞닥뜨렸대요. 사람들이요. them. 자, 여기 두 번째 중요한 게 the simultaneous availability거든요. 따라해보세요. 동시 이용 가능성.
동시 이용 가능성.
이용 가능성.
simultaneous가 동시의 이런 말이거든요.
네.
동시에 이용 가능성이란 여러 가지 것들을 한 번에 이용할 수 있는 거야, 동시에. 그래서 뒤에 여기 전치사구 괄호치면 countless는 수없이 많은이죠. 수없이 많은 장르들. 음악의 장르들 있잖아요. 우리 주혁이는 어떤 장르를 좋아하죠?
네.
저요?
네. 음악의 장르 중에 클래식
클래식 괜찮죠?
네.
아니면은 힙합, 요,
발라드랑 힙합만 듣나요?
무조건 힙합 재즈.
발라드, 준모는
발라드지, 발라드지.
저는 무조건 힙질입니다.
힙질 좋죠. 세아는요?
팝송이요.
팝송, popular song, 찬우는요?
전 무조건 발라드.
바- 무조건 발라드. 감미로운 발라드, 카페에서 듣는 음악.
아, 사재기.
현준이는요?
재즈요.
재즈!
야, 미쳤다.
어, 재즈가 원래 클래식에서 나왔어요. 어, 재즈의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클래식에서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 미국 흑인들, 영국 흑인들이 그 클래식 음악을 변형시켜서 만든 게 재즈라고 하더라고요. 수없이 많은 장르의 음악들의 동시 이용 가능성에 그 사람들이 맞닥뜨린 거야. 그리고 여기 in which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죠.
네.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그 안에서 그 동시 이용 가능성, 수없이 많은 장르들의 동시 이용 가능성 안에서 사람들은 have to orient. 여러분, orient 단어 거기 뜻 보이세요? 얘가 적응하다로 쓰였어요. 적응하다라는 단어로 쓸 때는 orient란 단어를 adapt란 단어로도 바꿔 쓸 수 있어요. adapt예요. A가 들어가요. 그들 스스로가 적응해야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은 장르의 음악이 있는데 그들이 통제권을 가지고 있어. 선택할 수 있는데 너무 많아. 그래서 적응해야 돼. 유튜브만 해도 음악 장르 들어가면 장난 아니잖아요. 물론 요즘에는 거의 뭐 누가 제일 대세인지 알죠? 아, 걸그룹 하면 요즘에 썸머.
아, 아, 알죠.
네.
카리나죠.
네, 당연하죠.
에스파죠.
네. 뭐, 아, 뭐. <laughs> People, 사람들은요, 시작합니다. 자, 여기 start 뒤에는 동명사나 to부정사가 다 올 수 있거든? 얘가 첫 번째 목적어 동명사, organizing이 두 번째 목적어 동명사죠? 따라해봅시다. filtering out.
Filtering out.
어, 걸러내는 거야. 그 다음에 organizing은 뭐 조직하다 또는 구성하다 이런 말이야. 그들의 디지털 라이브러리, 도서관을 어떤 곡은 넣고 어떤 곡을 뺄지, 그리고 어떤 곡들을 이렇게 차례차례 뭐 이천이십일 년 유월 재즈 힙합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organizing 하는 것, 이것을 사람들이 시작한대요. 뭐처럼요? like는 전치사고요. 그들이 used to do 하면은 과거에 하곤 했던 거거든. used to do 동사 원형이에요. 뭘 가지고 했었냐면 물리적인 그들의 음악의 컬렉션을 가지고 했었던, 예를 들자면 CD, 뭐 엘피판, 테이프 같은 걸로.
이런 것과 같은 것을 디지털 라이브러리, 디지털 도서관에다가 정리하고 걸러내고 구성합니다. 그러면 대중 이용 가능성이 하나 있고 동시 이용 가능성이 두 개가 있죠. 그죠? 그리고 또 역접이 나와. 그러나 there is a difference, 차이점이 있대요. 여기 차이점이 뭔지를 뒤에서 설명해주고 있지.
네.
이때 that은 동격 접속사라고 하는 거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따라옵니다. 이 차이가 뭔지를 뒤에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자, 따라 읽어볼게요. The choice lies in their own hands.
The choice lies in their own hands.
이거 쓸 수 있어야 돼요. 선택은 그들 자신의 손에 얘가 있다란 뜻이야. Lies 할 때 거짓말이 아니라 어디 어디에 있다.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Their
The choice lies in their own hands.
The choice lies in their own hands.
음, 이 문장은 어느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Physical Music Collection 뒤에 however 문장에 있는 겁니다.
맨, 맨 마지막에 있는 거네요.
어?
맨 마지막에 있는 거네요.
아니죠. However 첫 번째, 두 번째 however. 요 두 번째 however 안에 있는 문장인데 디지털 라이브러리 다음 문장이잖아요. 문장 삽입이라든지 서술형, 서답형도 기억해야 돼요. 이런 숙어를 놓치면 안 돼요. 선택은 그들 자신의 손에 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The choice lies in their own hands.
The choice lies in their own hands.
뭐에 대한 선택? 자신들이 원하는 음악에 대한 선택은 그들 자신의 손에 있습니다. 자, without이랑 전치사는 뭐뭐 없이죠.
네.
Without 전치사 뒤에 동명사가 나왔는데 being restricted는요, 수동형 동명사입니다. 제한받는 거 없이. 뭐에 대해서 제한받는 거 없냐면 limited collection, 제한된 컬렉션이야. 누구의? 음악 배급자들, music distributors. 음악 배급자들 누가 있니, 현준아? 에스엠타운, 와이지, P-Nation. 얘네들이 음악 배급자들이잖아.
네.
그 사람들에 의해 제한적인 컬렉션, 그 곡들에 제한받는 것 없이. 또 하나는 nor가 여기 왔거든. 얘도 뒤에 똑같이 수동형 동명사 being guided는 지도받거나 안내받는 거야. 뭐에 의해서? Local radio program은 지역 라디오 프로그램이죠. 그죠? 김신영의 열두 시. 아, 여러분 라디오 안 듣는구나. 라디오 프로그램은 누구냐면요. Pre-selector of the latest hit. 사전 선택자잖아요. 최신 노래들에 대한 사전 선택자. 따라해 볼게요. Pre-selector. 그러니까 라디오 프로그램이 미리 곡을 선정하잖아.
Pre-selector.
선곡표에다가. 이런 거 없이. 여기 without A nor B 조심하세요.
네.
Without A nor B 하면요. A와 B 없이 자, 개개인이 the individual actively 활발하게 has to 해야 됩니다. 따라해 볼게요. Choose, determine.
Choose. Determine.
그러면 선택하고 결정해야 됩니다. 그녀나 그의 음악적인 선호들, 좋아하는 것들을. 선택권이 있다라는 말이고 선택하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음악적인 선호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러면 the search for the right song, 적절한 노래를 대한 검색 또는 탐색은 따라서 여기 마지막 연결어가 여기 숨어 있죠. 여기 is associated with 하면은 뭐뭐와 관련 있다거든요. 따라해 볼게요. Is associated with. 어, 올바른 곡, 적절한 노래에 대한 검색은 뭐가 필요하다? 여기 빈칸 조심하세요. Considerable effort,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다. 그것과 관련이 있다. 예전에는 그냥 노래가 나오면 그 노래 듣는 거에 불과했다면 지금은 우리가 선택한다는 얘기죠.
네.
이 주제 제목 한번 읽어볼게요. 음악에 대한 통제권의 대중에게로의 이동이고 영어 제목은 Transition of Control over Music to the Public. 이런 부분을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선생님이 지울 동안 한글 해석 우측 하단에 쭉 연결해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삼십사 번으로 갈게요.